아, 안정환 여기 유튜브 채널에서 저희가 유튜브 담으러 갑니다.
네.
아니 이게 저 처음 봐요.
음, 티켓, 티켓인가요?
어, 티켓이 이렇게 나, 이 티켓 나도 안 받아봤는데, 어,
티켓조차 어우 너무 귀한데.
이야, 자랑하려고 놓은 거예요?
이게 가나전이고 포르투갈전이네요.
음,
이게 양도가 되나요?
이거 잊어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laughs>
포르투갈은 디지털 등록해놨는데 가나는 등록을 안 해놔서.
아,
마침 가나가 제 손에 <laughs> 있네요.
가나 거 가져가면 되네요. 예. 가나 거 가져가면 되네요.
자, 알겠습니다.
야.
왜 어디다 깔아놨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손흥민 선수가 부상이 없었다면 걱정이 없을 텐데 성적을 꼭 내야 되는데 이제는 그만 이천이 년 저 얘기하고 싶지 않은데 이천이 년 진짜 그만 얘기하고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 얘기만 다음부터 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 이제 이십 년 주기설이 또 레전드가 되면서 네, 네, 스토리가 나올 수 있는데요.
아, 그 스토리가 또 나오는구나. 아,
뭐 어쨌든 이번에 최종 명단 발표를 두고 갑론을박이 있었지만 뚜껑은 이제 열렸고요. 스물여섯 명이 확정됐으니까 좋은 모습 보여야 할 텐데, 어, 제가 이제 들은 이야기가 엘리트 선수가 프로 선수로 데뷔하는 확률이 영 점 칠 퍼센트고 국가대표 선수로 예, 선발될 확률이 영 점 영사 퍼센트라고 들었습니다.
아, 그 숫자적으로 따지면
네, 어쨌든 안정환 감독님은 바늘구멍을 세 번이나 뚫은 겁니다. 월드컵 대표로. 이게 사실 말로는 아, 참 어렵겠다, 뭐 힘들겠다, 축하한다 이렇게 하지만 그 과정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 그것들을 이제 팬분들이 잘 모르실 것 같아서 그 과정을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뭐 과정은 그 어느 선수가 대표팀에 선발되는 게 꿈인데 목숨 걸고 안 하겠습니까?
음.
그렇죠.
다 목숨 걸고 하겠죠. 노력의 차이가 있을 거라고도 보지만 그때 당시에 뭐 환경, 축구의 흐름 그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면에서 기회가 주어졌다고 보고요. 그 여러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자기 노력의 결과물이 아닌가.
아,
어.
뭐 손흥민 선수를 예를 들어서 생각해 볼게요. 어떻게 득점왕을 하겠습니까?
그렇죠.
아.
그만한 그만큼 뭐 어렸을 때부터 아버님이 그렇게 계속해서 훈련하고 남들보다 더 수많은 노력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결과를 갖는 거지, 노력 없이 과정 없이 결과가 나오는 거는 저는 세상에 단 한 가지도 없다고 봐요.
네.
재능을 뛰어넘는 노력이 결국에는 월드컵에 갈 수 있는.
예. 지금 현존에 뛰고 있는 뭐 대표팀 선수나 프로 선수나 또 아쉽게 월드컵에 그 이번에 명단에 못 든 선수들도 다음 기회가 있을 거고, 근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기회는 본인이 만드는 거라고 생각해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좀 무거운 얘기일 수도 있지만 어 뭐 저희 채널을 보시는 어린 친구도 있을 거고 연배이신 분들도 있을 거고, 축구만 놓고 봤을 때는 노력이 없이 자기 희생이 없이 결과는 절대 안 나온다고 생각해요. 저도 탈락을 해봤기 때문에 그 심정은 누구보다 잘 알아요.
네.
그래서 축구화를 벗고 싶은 시, 심정일 수도 있어요.
최종 꿈이 월드컵이었을 수 있으니까.
예.
네.
왜냐? 다음 기회가 월드컵에 내가 갈 수 있다는 게 없, 없으니까.
보장이 없죠.
음.
그래서 이제 내년에는 이십삼 년에 K리그가 또 진행돼요. 더 동기부여가 돼서 기회를 만들기 위해서 월드컵이라는 마지막 꿈을 선수로서 이루기 위해서 포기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반면에 이제 가족끼리 모여가지고 브라질 대표 발표할 때 환호하는 모습이 포착이 됐는데 그만큼 좀 선수들한테는 월드컵에 나간다는 것 자체가 좀 어떤 의미인지 궁금해요.
맞아요, 맞아요. 월드컵을 간다는 거?
네.
너 왜 축구하니? 그래서 다 보면 한 두 가지.
네. 어.
국가대표가 되고 싶어요.
아.
그 다음에 누구누구처럼 뭐 손흥민 선수처럼 되고 싶어요. 네. 딱 거의 다 두 가지야.
아, 예.
저는 그냥 프로까지만 하고 싶어요. 이런 선수 아무도 없어.
음.
저는 모르겠어요. 나중에 천국 갈지 안 갈지 지옥 갈지 모르겠지만 천국이 있다면 국가대표의 그 발표에 된다는 건 천국 가는 느낌이 아닐까?
아, 그 정도.
오.
예.
그만큼 정말 누구나 갈 수도 없는 거고 영 점 영사 퍼센트에 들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습니까, 사람들이.
실제로 그러면 감독님은 이제 이천이 년 그리고 약간 좀 소속팀 애매모호했을 때도 이천육 년 뽑히셨고 이천십 년까지 이렇게 좀 뽑히셨을 때마다 좀 느낌이 다 달랐을 것 같아요.
이천이 년에는 저는 솔직히 안 뽑힐 줄 알았어요.
네. 아, 그때.
저를 스트라이커로 분류를 시켜놔가지고
어. 네.
네.
경쟁자 많았죠.
한 자리에 두 명, 두 명밖에 못 뽑잖아요.
네.
그렇죠.
최용수 감독님 있었죠. 황선홍 감독님 있었죠. 박건하 감독님도 있었고
그렇죠.
아, 네.
김도훈 감독님도 있었고 스트라이커 전형적인 동국이도 있었어요.
네.
맞아요.
아, 네.
전형적인 타켓형 스트라이커예요.
그렇죠.
이 다섯 사람은.
네.
그래서 나는 못 간다.
딱 두 번들만 있는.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물론 세리아에서 뛰고 있지만 뭐 그때 뭐 히딩크 감독 길들이기도 했다고 하지만 세리아에서는 스트라이커도 뛰고 공격형 미드필드 뛰고 제마리아가 없어가지고 다쳐가지고 삼 호의 전수인데 저 오른쪽 선수 적도 있어요.
음.
왜냐면 선수가 없으니까
어, 예, 예.
네.
두텁지 않으니까 페루자 있을 때 측면도 서봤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이천이 년에는 못 간다고 생각했죠. 왜냐면 이거 봐봐, 이거 어떻게 가?
어.
아, 발표할 때 좀 많이 좀 떨렸겠네요.
다 대선배인데.
최종 발표할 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뭐 제주도에서도 합숙하고 계속 했었는데 많이 떨렸죠.
네. 네.
뭐 스코틀랜드 전도 뭐 골 넣고 하지만 저 잉글랜드 프랑스전 저 안 뛰었어요.
예.
경기 직전에 저를 안 썼어요.
음.
아, 안 쓰는구나. 포기한 상태였죠.
아.
음.
내가 황선홍, 최용수 감독님을 뛰어넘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나중에 보니까 나를 왼쪽으로 분리시켰던 것 같은데요.
음.
아, 예,
기현이 쪽으로 이렇게,
음.
설기현, 어, 감독님 있는 쪽으로.
이렇게 포지션 이렇게 놨을 때 두 명, 두 명, 두 명 놨을 때 날 측면에 놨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 주 포지션이 섀도우 아니면은 스트라이커였는데
네.
네.
그러면 안 쓴다는 얘기구나. 그 첫 경기 했었잖아요.
네. 폴란드죠.
폴란드 할 때 제가 이제 교체 멤버 들어갔잖아요.
맞아요.
저는 그때도 출전 안 할 줄 알았었어요.
아.
어.
어.
근데 넣더라고.
음.
어.
그래서 이상했어요. 어? 말이 안 되는데? 그때도 스트라이커로 넣대?
네.
아, 나를 쓸 생각이구나.
아, 그때 딱 오셨구나.
어, 아, 내 용, 어.
그 전까지는 완벽하게 물음표가 계속 있다가.
그렇죠. 노력은 하고 있고 있었고, 혹시나 기회가 올지 모르기 때문에.
네.
근데 약간 최용수 감독님한테 그때 눈치가 보였죠.
아, 뭐 그럴 수 있죠.
아.
<laughs> 워낙 또 <laughs>
근데 그 눈치가 이제 미국전에서 확 바뀌었겠네요, 이제.
예.
네.
아.
<laughs> 참, 하여튼 그런 재밌는 일이 있었습니다. 지금 지나면 뭐냐 우스갯소리로 얘기하지만
그럼 이천이 년도에는 뽑히실지 모르셨고 이천육 년도에는요?
이천육 년에는 사실
그때는 아예 그냥 독일로 보낸 거잖아요. 그 현지 적응하려고.
네, 준비하라고 갔어요.
네. 네, 디스뱅크.
보냈어요. 존경하는 베어벡 감독님하고 아드보 감독이 있었는데 두 분이 프랑스에서 독일을 보낸 거죠.
네.
그때는 가는 줄 알고 있었어요.
음.
근데 하지만 내가 안 좋으면 탈락할 수 있는 그게 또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천이 년에 성과가 좋았다고 그래도 불안해요.
음.
잘하고 있어서도. 다 뭐 백 퍼센트 확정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한편 구석에는 혹시 내가 부상당하지 않을까?
아.
컨디션이 안 좋아서 안 뽑힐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있을 거예요, 아마.
네. 제가 이건 어, 누구한테도 못 듣는 이야기예요, 사실.
그래서 이천, 음, 이천육 년에는 그 이동국 선수가 그때는 무조건 가는 거였어요.
<laughs>
예.
원톱으로 가는 거였고 동국이를 놓고 이렇게 공격을 좀 짜는 그런 스타일이었는데 동국이가 정말 안타깝게도 너무 부상 때문에 또 낙마해서 조재진 선수가 그 자리를 메꾸게 된 거죠.
폼이 가장 좋았었죠.
음.
그때도 성적이 하, 좋았는데, 예.
좋았죠, 그때도. 예. 토고전 잡고 나서 출발 좋았죠.
원정 첫 승이고.
매번 월드컵 때 보면 변수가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아.
선수가 부상으로 꼭 생기는 것 같아요. 대표팀만, 우리 대한민국만 아니라 다른 대표팀도 그런 게 있잖아요.
예.
네.
근데 또 그걸 극복하니까 또 축구의 매력인 것 같아요.
음.
손흥민 선수도 아무도 못 뛴다고 생각할 때 딱 출전해. 와, 이거 기적이잖아. 얼마나 사람들이 환호하겠어.
근데 골 넣고.
김진수 선수도 마찬가지고. 어, 기적이 만들어지는 게 축구이기 때문에 팬분들은 누가 안 뛸 것이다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연예인분들이나 뭐 비슷하게 따지면 이 수상, 시상식 할 때 미리 알려준다고 저희가 좀 듣기도 하고 이런 식이 있잖아요. 사실 뭐 감독님 정도의 실력이 되는 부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그래 너는 좀 갈 것 같은 가능성이 있다, 그런 부분이 실제 없고 그냥 아예 그날 무조건 너는 갈 거다, 못 갈 거다, 딱 엔트리 발표 날 그게 딱 떨어지는 건가요?
자체적으로 많은 선수들이 모여서 합숙을 하잖아요.
예.
네.
그럼 여기서 정말 피 튀기고 치열합니다. 살아남아야 되니까. 거기서 부상당하는 선수도 되게 많아요.
그게 제일 마음 아프네요, 사실.
예.
아.
왜? 너무 뛰고 싶고 너무 가고 싶으니까.
음.
일부러 파울려고 그런 게 아니라 뭐, 의욕이 앞서고 내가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그 심적인 압박이 운동장에서 표출될 수 있어요.
의욕이 이제 없어다 보니까.
거칠어질 수도 있고.
음. 그럼 어쨌든 포지션 경쟁이 치열했는데 A 선수가 발탁이 되고 B 선수가 발탁이 최종적으로 안 됐으면 B 선수가 A 선수한테 축하한다고 말을 건네는 것도 사실 사람이다 보니까 쉽지 않은 일일 것 같은데 실제로 선수들은 좀 어떤가요?
모르겠어요. 제일 서먹서먹한 관계가 되지 않을까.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친한 동료인데 포지션이
예.
네.
겹쳐.
예.
네.
본의 아니게 죄진 느낌?
아. 눈치가 계속 보이는군요.
눈치도 보이고 죄진 것 같고 굉장히 미안해야죠, 다들 선수들한테. 왜? 같이 똑같이 노력했는데. 정말 미안합니다. 예.
그러면 감독님 같은 경우에는 포지션 경쟁자 따로 떨어진 선수한테 먼저 연락을 하시는 편이었어요? 아니면 먼저 축하 연락을 받으시는 편이셨어요?
연도로 따지면 이천이 년에 떨어질 거라 생각해서 <laughs> 저는 그 누구한테 그 뭐 얘기할 그것도 없었어요.
아.
왜냐면 워낙 선배님들이 다 있었기 때문에.
예.
음.
이천십 년 같은 경우는 제일 미안했던 선수가 이제 이근호 선수.
음.
아, 예, 맞아요.
어, 예선전에 되게 잘했는데, 예, 그 만나서 제가 미안하다는 얘기를 했었었던 것 같아요.
음.
예, 제일 미안하고 저 나로 인해서 한 명이 못 갔잖아요.
예, 그때 이제 뭐 이근호, 구자철 선수이 떨어졌었죠.
예, 너무 또 미안하죠. 근데 한편으로는 그건 어쩔 수 없는 게, 저는 되게 미안하지만 대표팀을 끌어가는 코칭 스태프 입장에서는 그게 맞으니까 가는 거예요. 그럼 저희는 따를 수밖에 없고.
네.
거기서 이제 뭐 이근호 선수도 굴하지 않고 울산 가서 아시아 최고 선수 되고 십사 년 월드컵 가서 결국에는 골 넣었으니까.
아, 예.
음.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떨어져도 그렇게 기회를 다시 만들면 본인이 뛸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만들어야 돼,
네.
노력.
기회는. 예.
네. 결국에는 이천이 년 발표 때가 좀 가장 기억에 남으실 것 같은데 정말 어렸을 때부터 꿈꿔왔던 월드컵 무대고 또 홈 대한민국에서 열렸고 그때 이제 경기장에 나가서 국가 연주를 하잖아요.
가장 기억에 남죠. 예.
애국가가 나올 때 어떤 기분이었는지 뭐 표현은 쉽지 않겠지만 궁금합니다.
그거 뭐 다 선수들한테 물어보면 다 각자의 생각이 다르겠지만 이 안에서 모든 그 안에 있는 하다못해 그 핏줄 하나 흘러다니는 피가 느껴질 정도의
네. 무슨 생각하는지 궁금해요. 네. 경기 직전에. 네. 네.
어, 세포 하나하나의 움직임.
느낌이 들고, 아, 세포 하나의 움직임 뭐 다 쫙 끌어올리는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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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느낌은 굉장히 뜨겁습니다.
어.
이게 와, 그 표현 못할 굉장히 벅차오르다는 거를 뛰어넘겠죠.
음. 음.
어.
아무래도 이제 뭔가 부담감도 있으면서 여러 가지 교체하는데 제가 볼 때는 그 순간은 몇 수십 가지가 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래서 이제 애국가 부를 때 김신욱 선수가 그렇게 이제 뜨겁게 눈물을 흘렸었구나. 예.
나라를 대표하는 거기 때문에 눈물이 나죠. 뜨거운 눈물, 진짜.
사실 이번 카타르는 스프링 캠프라는 게 이제 없지만 다른 월드컵 때는 미리 와서 한 이 주 정도 캠프를 차려놓고 현지 적응하고 그런 식으로 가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딱 감독이 소집하고 엔트리 발표하고 나서는 뭘 가장 먼저 중요시하기 시작하나요?
들어가서부터 이제 경쟁이죠.
아, 오히려.
아, 선발 경쟁이었구나.
이제 선의 경쟁이 되는 거죠.
어.
경기에 출전하기 위해서 또 다른 전쟁을 시작하는 거죠. 뽑히기까지의 죽을 고비가 또 있으면 그 위에 이제 없을 거라 생각하는데 또 있어요.
아.
경기에 출전 조금이라도 하기 위해서 목숨 걸고 또 하잖아요.
네.
죽을 고비를 또 넘겨요. 그다음에 경기를 뛰잖아요. 그럼 경기를 잘해야 되기 때문에 또 죽을 고비를 넘겨.
아.
그리고 못하면 못해서 이제 질타를 받아야 되니까 그때 또 죽을 고비를 넘겨.
죽을 고비를 넘기고.
그러니까 크게 하면 한 네다섯 번은 죽을 고비를 넘겨야
아.
아.
거기에 대해서 계속 그 단계별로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예.
그러면 이제 우리 선수들끼리의 경쟁뿐만 아니라 사실 들어가면은 다시 이제 감독이 본인의 plan A를 확실하게 만들어 놓기도 할 거고 상대팀 비디오 분석도 할 거고 월드컵 전에는 주로 좀 뭘 선수들 외적으로 가장 많이 한다고 볼 수 있을까요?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팀으로 상대 분석하는 거는 다 나오죠. 그리고 스트라이커 입장에서는 야, 이 선수를 어떻게 뚫어야 되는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죠.
음. 아.
음.
개인적으로 분석도 하고 이 선수의 장단점을 파악하고 들어가야 내가 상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쵸. 예.
그다음에 뭐 심리적인 싸움 축구장에 들어가면 굉장히 많이 합니다. 얘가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또 내가 얘를 어떻게 페이크로 속여야 되는지. 크게는 팀으로 싸우고 또 들어가면 개인적으로 싸우는 거죠. 이걸 지금 대충 얘기하지만 계산할 게 너무 많아.
네.
그러면은 월드컵 앞두고도 정말 해야 될 게 또 무궁무진한 거네요.
그렇죠. 이 분석이라는 게 한도 끝도 없어요, 축구는.
어. 그럼 팀 개인 그렇게 분석을 잘 해서 아, 내가 이 경기는 분석한 대로 완벽하게 잘 됐다 라고 했던 경기가 좀 생각이 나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팀 전체적으로 상대를 대하는 방법은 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디테일하게 코칭 스태프가 다 안 알려줘요.
네.
이거는 개인의 몫이야.
아, 예.
예.
상대 센터백을 좀 많이 연구하셨겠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스피드가 있는 선수가 있으면 잘 안 접어요.
아,
아, 예.
왜냐면 금방 쫓아오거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이 선수는 느린데 같이 헤딩 뛰면 안 돼. 무조건 백 퍼센트 쳐. 그러면 내가 한 발짝 더 나가서 돌아뛰거나 아니면 리턴을 준다든가 여러 가지 이제 방법을 많이 찾죠. 또, 또 누가 나올지 몰라.
음.
그쵸, 그쵸.
그래서 그 상대 명단을 보고 아, 얘가 나오는구나. 오케이. A 선수. 어, 얘는 어떻게 되지? 가만 계속 생각하죠. 워밍업 하면서부터도 생각을 하는 거야.
마인드 컨트롤 하면서 어.
예, 예.
근데 어쨌든 나올 만한 선수를 다 시뮬레이션 돌리고 대비를 했는데 한 시간 전에 라인업이 떴는데 예비 기출에 없던 선수가 나왔다. 그러면 좀 혼란스러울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제 빨리 경기장 안에서 그 선수를 스캔을 떠서 파악을 해야죠.
파악하려고. 아.
누가 가장 싫으셨어요?
빠른 선수는 다 싫었어요.
아.
등치 크고 앞이 강한 선수는 너무 좋았어요. 이용하기가 쉬, 쉬우니까.
내 테크닉으로 충분히 이길 수 있으니까.
예. 그래서 빠르고 작은 선수들 너무 싫었어요.
뭐 어쨌든 최용수 감독님과 룸메이트로 지내셨던 기억도 있으신데 보통 이제 최고참과 뭐 막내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룸메이트 선정 기준이 따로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많이 뛰었죠. 많이, 많이 룸메이트 했죠. 일단은 뭐 다 달라요.
음, 음.
감독마다 좀 다른 것 같은데 일단 같은 포지션, 같은 포지션을 붙여놓은 것도 있고 선배하고 막내하고 붙여놓은 경우도 있고 거의 그렇죠.
아, 이게 <laughs> 묘하네요. <laughs> 네. 네.
누구랑 하실 때 가장 편하셨어요?
근데 혼자 쓸 때가 제일 편합니다.
아, 독방이 짱이죠? 네.
방 한 칸인데 침대 두 개 있고 화장실 하나인데 선수 컨디션을 서로 맞춰줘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말도 조심해야 되고 내가 안 졸려도 누워서 자는 척 해야 되고, 왜냐면 동료가 자고 있으면 그 불편함을 주고 또 컨디션을 나 때문에 방해되면 안 되고 또 말 한마디 조심하게 되고 내가 괜히 심기를 건드려서 짜증이 나고 화가 나면 기분 나쁘면 그게 곧 팀의 마이너스가 되잖아요.
배려해줘야 되고, 네. 아,
그렇죠.
어,
네.
그러니까 그런 되게 조심해요.
뭐 어쨌든 이번에 또 중계를 하러 카타르에 가시는데 선수로서 처음 뛰었던 이천이 월드컵과 처음 해설을 했던 <laughs> 경기 비교를 하면 뭐가 좀 더 압박감을 느끼셨는지.
아, 가죠. 예. 아이, 당연히 월드컵이죠. 말이라고 했니?
선수로서?
어.
예.
뭐 또 그럴래?
질문 자체가 안
또,
써주셨길래,
된답니다. 예.
또, 또 동서.
써주셨길래.
예.
당연히 월드컵 선수죠.
그렇죠.
해설도 정말 압박감이 많지만 응원하는 입장에서 해설을 하니까 그거는 오히려 좀 부담이 훨씬 덜하죠.
음. 네.
어.
선수로 뛰는 거는 그, 아, pressure가 그 너무 압박감이 너무 심해요. 아, 이게 월드컵 앞, 앞두면 이게 나는 선수도 아닌데 왜 긴장감이 되지?
그러면 다시 또 이제 기회가 생긴다면 월드컵에 또 가고 싶다는 생각도 있으시죠?
어떻게 될까? 아유, 기회가 되면 또 가죠.
아.
음.
무조건 뽑아준다면 가지. 그거는 천국 가는 건데 똑같은 기분인데 그 아직 뭐 천국 경험해 본 적이 없지만 아마 인생에 있어서 가장 기쁜 일 아닐까요?
어. 네. 하긴 축구 선수로서 이룰 수 있는 최고의 업적이니까, 예.
마지막이니까, 마지막 단계니까.
끝판왕이니까요.
네.
예.
그리고 거기서 뛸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참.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골을 넣었으면 <laughs> 아드레날린이 그렇죠. 네.
아유, 진짜 그걸 뛰어넘는 것 같아요.
아,
아무튼 그 모든 걸 다 가진 느낌?
반대항 축구전에서 골 넣어도 상당히 기쁜데 뭐 월드컵에서 골 넣으면 뭐 이루 말할 수 없겠죠, 사실.
아이, 그럼요.
그렇죠. 기쁨도 있지만은 그 인정을 받는 거니까.
아,
항상 얘기하는 게 뭐 황선홍 선배님도 마찬가지지만 한 골 넣기 위해서 어렸을 때부터
맞아요.
그 한 골을 위해.
매일 비 오나 눈이 오나 그 맞아가면서 <laughs> 그렇게 고생했다는 것을 나중에 보상받으니까, 노력한 만큼의 대가를 받으니까 그게 너무 행복하죠.
네.
아.
예. 아무튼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얘기도 해보고요. 오늘 좀 무거웠습니다. 왜냐면 월드컵이라는 것은 최상의 컨디션으로 나가도 어려운 무대인데 지금 대표팀이 좀 그 어느 때보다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더 응원해 주시고 힘을 불어 넣어 주셔야 대표팀이 좋은 성적 내고 축구팬 또 국민들이 함께 웃을 수 있고 기쁜 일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또 우리 일단 먼저 스물여섯 명의 태극전사 뽑힌 우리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들한테 축하의 박수.
축하드립니다.
아, 너무 축하드립니다. 진짜 고생 많이 했습니다. 사 년 동안.
네, 그리고 다음 월드컵을 기다리는 선수에게도 응원의 박수.
네, 네.
오늘 왜 이렇게 아쉬움이 남지?
말씀하신 것처럼 백 퍼센트로 저희가 가는 게 아니니까 저희가 월드컵 얘기를 하면서 약간 무거워질 수밖에 없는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가서 잘하면 되니까요.
아, 잘할 거라 믿고요.
네.
네.
못해도 욕하지 맙시다, 우리.
최근에 그 황인범 선수가 인터뷰를 했는데 비판과 비난하기 위해서 본다는 생각을 더 많이 받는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실제로 우리나라 축구 팬들도 관심이 없으면 기대조차 안 하겠지만 관심이 많다 보니까 이제 비난과 비판도 하는 건데 잘하기 위해서 비판하는 건 좋지만 이 선수는 너무 아예 못한다, 아예 기를 죽여버리는 비난 자체는 너무 안 좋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맹목적인 비판, 욕, 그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
네.
정말 봤을 때 냉정하게 따져서 아, 이거는 이거 못했어, 아쉽다, 이 욕을 할 수 있는 거는 팬들의 권한이라고 봐요.
네.
네.
저는 그렇게 보지만 그냥 응원 많이 해달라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뭐 사실 이 축구를 보면서 우리도 같이 희망을 얻고 즐기기 위해서 축구를 보는 거잖아요. 특히나 월드컵은 전 세계는 축제니까요. 보면서 뭐 잘할 때도 있고 못할 때도 있겠지만 많은 응원이 그냥 가장 우선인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번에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이번 그 카타르 월드컵 정말 천국 가는 느낌이 들게
네.
네.
좋은 성적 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하고요. 대한민국 대표팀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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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기가 많이 걸려야 돼.
감기 몸살까지.
몸살 감기가.
네.
네.